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 top5. 아프가니스탄. 아프가니스탄은 20년 이상 지속된 내전으로 인해 가장 위험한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. 또한 테러리즘, 범죄, 마약 밀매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. 시리아. 시리아는 2011년부터 시작된 내전으로 인해 폐허가 된 국가입니다. 또한 테러리즘, 범죄, 인권 탄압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. 예멘. 예멘은 2015년부터 시작된 내전으로 인해 최악의 인도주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또한 테러리즘, 범죄, 기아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. 리비아. 리비아는 2011년 무아마르 카다피 정권의 붕괴 이후 내전과 혼란 상태에 있습니다. 또한 테러리즘, 범죄, 인권 탄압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. 소말리아. 소말리아는 1991년부터 내전이 지속되고 있는 국가입니다. 또한 테러리즘, 범죄, 기아 등 다양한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. 위 다섯 곳의 나라들은 대표적으로 모두 내전, 테러리즘, 범죄 등 다양한 위험 요소로 인해 위험한 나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.